어, 치열이 고르지 않을 경우 어, 음식을 잘 씹을 수가 없으며 칫솔질이 어렵기 때문에 충치가 쉽게 생기고 악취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어, 더 나아가서는 치주병으로 이어지기도 해서 교정은 단순히 미관상의 목적도 있지만 위생과 치료의 목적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아이들의 교정은 몸 전체의 신체 발육에도 영향을 미치므로 소아 교정은 꼭 필요합니다. 어, 일반 교정장치, 즉 브라켓을 붙이는 교정은 가장 경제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인데요. 하지만 이 기간이 이 년이란 긴 교정 시간이 들어가고 그 장치가 탈락되거나 철사로 인해서 자극과 통증이 유발되기도 합니다. 어, 앞서 말한 그런 교정도 있지만 저희 비오스치과에서 진행하고 있는 엠클리어와 부분 교정은 아까 말씀드린 장치 탈락이나 철사 자극과 같은 통증을 보완한 교정술로서 기존 교정술보다 제작이 비교적 간단하고 비용 또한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투명 교정은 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탈부착이 가능하고 어, 기존 교정술이 가지고 있는 그 이물질이 끼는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위생적입니다. 교정 후 미백은 절대로 빠질 수 없는 거거든요. 교정 과정 중에 이 장치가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양치질이 잘 안 되니까 치아가 변색되기도 하고 치열이 고르다고 해서 치아색이 예쁜 거는 꼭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교정을 하고 나서 미백을 꼭 권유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래 선천적으로 치아색이 누런 분도 계시고 아니면 이게 커피, 와인, 차 같은 이제 음식들로 인해서 치아가 착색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미백이 필요하고 또 면접이나 결혼식 같은 더 나아가서 선이나 이제 중요한 만남이 있는 분들에게 미백을 함으로써 자신감 상승도 되고 그런 여러 가지 매력점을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전문가 미백만 단순히 하는 것도 효과가 좋지만 전문가 미백을 하고 자가 미백술을 병행했을 때만 그 효과가 더 좋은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전문가 미백을 하고 고객분들에게 자가 미백도 같이 하게끔 해서 치아색을 오래도록 밝게 유지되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름다운 미소만큼 사람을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게 있을까요? 환하게 밝게 웃는 얼굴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교정으로 가지런한 치아를 가졌지만 웃을 때 치아가 누렇거나 색이 바래 있다면 이건 정말 콤플렉스가 될 수 있거든요. 또 가지런하고 하얀 치아야말로 그 사람의 첫인상을 결정지을 때 제일 중요한 점입니다. 그래서 교정 후 미백은 절대로 빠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미소는 경쟁력입니다. 비오스치과에서 교정과 미백으로 자신감을 찾고 매력적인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